그러면 이제 수강 신청을 하겠죠. 이때는요, 학생들이 필수 이수 단위가 충족될 수 있는지, 과목 간의 위계가 지켜졌는지, 그리고 우리가 기초 교과 영역은 이수 단위 50%를 넘길 수 없잖아요. 그런 것 등을 준수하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도록 수강 신청서를 통해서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고 지도해 주셔야 됩니다. 이 과정에서 수강 신청 대상이 되는 과목에 대한 교수학습 정보도 함께 제공되면 더욱 좋겠죠. 그래서 담임 선생님께서는 학생들의 수강 신청 내용을 수강 신청이 이루어지면 꼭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. 그래서 학생들이 학교가 제시한 여러 조건 등에 따라서 수강 신청을 했는지 그렇지 않았는지를 확인해 보셔야 되고요. 담당 선생님께서는 당연히 각 학교, 각 학년의 신청 자료를 수합하셔가지고요. 학생 수 등이 어떤 학교가 정한 과목 개설 기준에 부합하는지 확인해 보셔야 되고요. 과목 개설 기준에 부합하지 않는 과목이 또 나타날 수 있어요. 그런 경우에는 그 과목을 신청한 학생들에게 과목이 이제 개설되지 않을 거다라는 걸 안내를 하고 당연히 다른 과목을 또 신청할 수 있도록 해야 되겠고요. 그래도 그 과목을 듣고 싶은 학생들이 있잖아요. 그러면 공동교육 과정에서 그 과목을 들을 수 있는 게 있다면 그거를 안내해 주셔야 됩니다. 그 외에 학생들이 선택 과목을 수시로 변경하면 학교의 업무가 진행이 어렵거든요. 그래서 사전 안내 또 사전 변경 기회를 적절히 제공해 주시고요. 학생들이 변경 기간이나 절차를 준수할 수 있도록 지도해 주시는데요. 이때 뭐 노하우라고 할까요? 절차를 너무 복잡하게 하지 마세요. 왜냐하면 어떤 학교는 절차가 복잡하면 학생들이 좀 덜 변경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절차를 막 5단계, 6단계 만듭니다. 그런데요, 일단 변경하고자 마음먹은 학생은요, 5단계, 6단계까지 되면 다 변경합니다. 그래서 실제로 어떤 학교는요, 변경 절차를 복잡하게 만들었다가 담당 선생님이 너무 일이 많다고 업무 과로를 호소하셨어요. 그래서 그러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는 게 필요합니다. 자, 그래서 학생이 선택 과목을 직접 수강 신청해서 이제 개별 시간표가 작성이 될 수 있도록 해야 돼요. 그래서 학생은 개인별로 수강 신청을 합니다. 그때 수강 신청에 따른 어떤 교육과정 이수 조건을 충족하는지 위계 등은 꼭 확인을 해야 되고요. 담임선생님의 모니터링 필요하고요. 그다음에 학생의 개인의 어떤 수강 신청을 통해서 과목 선택권이 보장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. 그리고 그때 학생의 책무성에 대한 지도도 꼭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.
그러니까 왜냐하면 고교학점제가 되면요, 이수 미이수가 판정이 돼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무조건 어려운 과목을 선택하는 게 아니라 네가 이런 과목을 선택한다면 이만큼 공부가 필요하다라는 것도 꼭 지도를 같이 해주셔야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수강 신청이 됐으면 수업 시간표가 작성돼야 되겠죠. 그러니까 학생들의 개인별 수강 신청을 따라서 학생들이 이제 수업반을 배치해야 됩니다. 그러면 이 수업반 배치에 관한 여러 내용들은 당연히 고교학점제 수강신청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이루어질 텐데요. 이때 어떤 수강 희망 인원을 적정하게 할 수 있도록 수업반의 분반수를 잘 검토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. 이거에 관한 것은 고교학점제 수강신청 프로그램에서 굉장히 편리한 기능을 제공하기 때문에 선생님께서 걱정하실 일은 아닙니다만은 적정 인원에 따른 그 선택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선생님께서 평소에 학생 지도를 하실 때 이런 부분들을 잘 신경 써주시면 좋겠습니다. 학생들의 수강 신청이 이루어지면요, 그 다음에 학생들의 수업 시간표 작성이 필요하겠죠. 그러니까 학생들의 수강 신청 결과를 바탕으로 학생들을 수업반에 배치하는 작업을 진행돼야 됩니다. 그러면 수강 희망 인원이 어떤 적정 인원을 초과한다면 그 과목을 분반해야 될 수도 있고요. 만약에 분반이 어려웠다라고 하면은 학교에 대형 강의실이 있다면 그 대형 강의에서 수업하는 것도 고려해야 됩니다. 근데 이런 작업 등은 고교학점제 수강신청 프로그램 안에서 이동수업 시간 배정이라는 기능을 통해서 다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는 이 작업은 고교학점제 수강신청 프로그램을 이용하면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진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